먼저 메모 만들기는 문서에서 특정 단어나 블록으로 설정한 문자열 부분에 기억해야 할 내용을 간단히 적어 메모 글상자로 넣어주는 기능입니다. 메모를 넣어줄 때는 어떤 부분에다가 메모를 넣을 건지 단어를 블록으로 선택한 다음에 입력 부분에 보게 되면 메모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메모를 넣어주게 되면 이러한 글상자가 뜨게 되는데요. 글상자의 스타일을 나중에 디자인 다르게 해서 바꿔주실 수도 있고, 배경색은 이 메모를 넣은 후에 바깥쪽을 클릭했을 때 나오는 색상이 배경색이고 안쪽에 메모를 수정할 때 나오는 색상이 선택색입니다. 그 색상을 서로 바꿔주실 수 있고요. 여기 제공되는 배경색과 선택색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바깥쪽에 메모에 선이 나오는데 선의 모양이나 굵기, 선 색상도 바꿔주실 수 있고요. 메모의 크기, 그리고 메모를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 기능, 메모의 안내선을 껐다 켰다, 그 메모 내용 보기 눌러주게 되면 아래쪽 부분에, 한글의 아래쪽 부분에 이렇게 메모 내용이 요약되어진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그 메모를 껐다 켰다 하는 거는 메모 탭에서 껐다 켰다 하실 수도 있지만 보기 탭에 있는 메모 껐다 켰다 하는 이러한 옵션이 또 있고요. 메모가 여러 개 있을 때 이전 메모나 다음 메모로 이동하는 단추, 또 메모를 편집할 때는 메모 안쪽에 커서를 두고 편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메모를 삭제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한글 파일에 메모를 넣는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여기 있는 이 요리책이라는 부분에 메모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에 보면 메모라는 것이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메모 상자가 나오게 되고, 자, 메모의 색상을 이런 식으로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자, 아래에 있는 이 부분이 선택색, 안쪽에 커서가 깜빡일 때 나오는 색상이고요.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색상은 배경 색상으로 바깥쪽을 클릭했을 때 나오는 색상입니다. 자, 메모 내용으로 6월의 요리책 이렇게 내용을 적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부분에 또 메모를 넣어주겠습니다. 이 부분 이렇게 블록 잡아놓고, 자, 메모, 자, 이렇게 넣어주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선택색이 나왔고 색상은 나중에 이렇게 바꿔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으로 짐작이라는 메모를 넣었습니다. 바깥쪽을 클릭하게 되면 다시 배경색으로 색상이 바뀌어지게 되는 거고요. 바깥쪽에 나오는 선의 색상, 그리고 선의 모양, 굵기 이런 것들을 바꿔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 메모의 크기를 이렇게 더 길쭉하게 바꿔주실 수도 있고요. 메모를 껐다 켰다. 실제로 인쇄를 할 때는 메모의 내용이 기본적으로 인쇄되지 않도록 해서 인쇄를 하게 되는 거고, 메모의 안내선, 여기 이렇게 쭉 들어가 있는 선이 안내선입니다. 안내선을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고, 메모 내용을 이렇게 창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모 이전 메모나 다음 메모로 이동하는 단추가 있고요. 메모를 편집할 때는 안쪽에 이렇게 커서가 깜빡일 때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메모를 삭제하실 수도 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